어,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지금. 어, 멋있게 이렇게 여기서 와이어 타고 샥 가지는 않네요. 아, 아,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요. 이 신나는 모험 영화 같이 됐으면 좋았겠지만, 예, 모든 것이 원시 그대로인 이곳에 적응해야 했던 지난 오 년은 결코 녹록치 않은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야, 근데 진짜 철저히 대비를 하셨네요. 모든 상황에.
생존이니까.
아, 생존.
야생의 삶엔 연습이 없다는 철칙으로 세운 그만의 왕국 속으로 예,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이거 집, 이거 완전 통나무 집이네요.
음.
이야, 소설 톰 소여의 모험 속 주인공이 진짜 금방이라도 문을 열고 나올 법한 이 집은요, 산속에 쓰러져 있는 나무를 최대한 활용해서 완성했는데요. 모험 소설에 푹 빠져 지내며 늘 야생의 삶을 꿈꿨던 자연인의 소년 시절 로망이 고스란히 이 집에 배어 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꿈이 어, 완전한 원시인처럼 음, 그렇게 살고 싶었어.
예. 아, 진짜로 꿈이 원시인처럼 사는 거였어요.
어, 원시인처럼. 어, 꿈이 어, 원시인처럼. 물질 문명에 이제 때가 많이 어, 묻혀 있고 길들여졌기 때문에 그것을 한꺼번에 어, 개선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
예.
아, 지금은, 지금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
어.
야생의 사나이답게 바깥 활동이 많아서 대부분 야외에 맞춤형 공간을 마련해 뒀는데요.
어.
여기가 이제 아궁이.
어, 지금도 이렇게 불을 떼시나 봐요.
아, 밤에는 추워.
해발 칠백 미터가 넘는 고지대에 워낙 산이 깊다 보니 한여름까지 불을 떼야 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잠깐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 제가 올 때 보니까 이게 외길이었거든요.
어,
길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좁은 길.
어.
근데 이런 자재들 같은 거를 어떻게 이렇게 나르시고.
짊어져서 매가지고 오는 경우는 사람이란 게 힘의 한계가 있잖아.
예. 그렇죠.
어, 그래서 맨 처음에는 보트로
어. 아, 그 옆에 그 저수지에서.
어, 저수지를 건너와야 되잖아.
그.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여기 좀 썰매가 있잖아. 이게 사람이 타고 다니는 썰매가 아니야.
아.
저 썰, 썰매에다가 짐을 싣고 이렇게 메고 내가 이렇게 끌고 오는 거지.
그래서 완성된 집이 바로 이 집.
아, 그렇지.
정성이 많이 들어간 집이네요.
아, 그렇지.
자, 그럼 이제 집 안도 좀 구경해 볼까요?
얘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이야.
아. 어, 이게 하우스였네요.
하우스만 있으면은 춥잖아.
네.
여름에는 덥고.
어.
어, 그래서.
하우스 안에 이렇게 통나무로 도, 다시 이렇게 집을 지으신 거군요.
어, 그렇지.
와, 특이한 구조네요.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
어, 여기가 주방이고.
외모는 굉장히 터프하신데 그 정리를 잘 해놓으셨네요.
음.
아기자기하게.
그래?
예.
어.
<laughs>
<laughs> 정말 의외죠. 정리정돈이 특기일 만큼 깔끔한 성격이라는 자연인. 자유를 만끽하는 산골살이에도 그만의 질서가 있다고 합니다.
오, 우와.
하루의 피로를 편하게 풀어주는 침실인데요.
아, 와.
초라해.
아, 근데 소재가 나무고 낮으니까 좀 아늑하고 안락한 분위기.
천장이 높으면은 그만큼 열을 뺏는 것들이 많잖아. 가능한 내 키에 맞춰서 어, 졌지.
아,
그의 맞춤형 오두막은 최대한 자연에 가까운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나무 외에 자재 사용을 최소화했다는데요.
여기 이제 요 위에 천장은 어둡잖아. 그래서 어, 채광 때문에.
아, 채광 때문에.
태양광이 설치가 됐지만 전기가 한정이 돼 있으니까.
네. 이건 직접 그리신 건가요?
음, 우리 어머니
그림을 따로 뭐 배우셨나요?
뭐 그러진 않았어. 취미 삼아서 한 번씩 이렇게 스케치 같은 거. 이 그림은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그 애처로운 눈 봐봐.
아,
어, 이것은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기 삼 일 전에 이제 우리 어머니 마지막 모습 기억하려고 어, 그랬어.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사진보다 더 그 애틋한 마음이 잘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렇게 봐주면 고맙고.
네.
오 년 전 간암으로 세상을 떠나신 어머니. 당신의 손재주를 그대로 물려받은 덕분에 이렇게나마 그리움을 달랩니다.
아, 그럼 저 오늘 여기서 이제 함께 있으면 되나요?
아, 동생이 잘 방은 또 따로 있어. 아, 여기는 첫 번째 만든 방이고 두 번째 만든 방은 저기 있거든.
네.
이리 와.
오.
여기가 이제 오늘 동생이 저 잘방이야. 좀, 어,
어우, 되게 좋은데요? <laughs> 야, 여기 진짜 잠 잘 올 것 같은데요?
음, 여기서 한번 자면은 세상 모르고 자.
네. 아, 근데 향이 되게 좋은데요? 뭔가?
이게 방에 불을 떼면은 아궁이의 불이 밑에서 떼져.
네.
가지고 이것이 이제 수증기 역할을 하고 여기다가 이제 약초를 넣거든. 뭐 계피도 넣고 향이 좀 나는 것들, 뭐 솔잎도 넣고. 예. 쑥이 들어가면은 수면도 아주 편안하게 잘 수가 있거든.
네. 아.
냄비를 방바닥에 박아넣고 아궁이 열기를 이용해서 숙면을 돕는 자연인만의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데요.
아, 벌써 향이 올라오는데요?
그래?
쑥향이.
음.
네.
이게 끓기 시작하거든. 그러면 더 향이 진해지지.
어. 음.
닫아, 이제. 아, 집에 온 손님인데 편안히 지내주도록 해야지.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음.
아, 진짜 빛나는 아이디어가 더해져서 차곡차곡 쌓여간 자연인의 산중생활 노하우들은 보금자리 곳곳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아, 송어장은 여기.
아, 송어를 키우세요?
아, 송어 키우고 있어. 가볼까?
음, 아, 이렇게 많이 키우세요?
몇 마리 안 돼. 한 백오십 마리?
아, 송어는 왜 키우시는 거예요?
어, 영양 보충하려고 그러지.
겨울이면 계곡이 얼어서 물고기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얼지 않는 천연 지하수를 이용해 양식 마련을 해둔 거라고 합니다.
밥 한번 줘볼까?
밥이요? 오.
우와! 우와! 야, 야!
순식간에 먹어버려 그냥.
어, 난리 났다. <laughs> 많이 먹어라! <laughs> 네.
아, 배고프지? 어, 이제 식사 준비 좀 할까?
어, 좋습니다.
여기가 냉장고가 없잖아.
네.
어, 여기가 이제 토굴이야.
아. 우와.
예, 고물상에서 주워온 자재들로 쓸모있게 재탄생한 천연 냉장고. 사시사철 오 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해서 산골살이의 참맛을 지켜준다고 합니다.
오! 이거 고기 아니에요?
어, 고기야.
이게 웬 고기예요?
어, 오 일 전에 친구가 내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갖다 놓고 갔어.
네. 아, 생신이었어요?
음.
아. 오 일 전이면은 이 괜찮나요?
아, 일주일까지는 가. 밑에다 놓으면은.
아. 야, 이거 고기가 나오니까 되게 반갑네.
그래? 어.
<laughs>
햇빛도 좋고 바람도 좋은 날, 산죽을 얹어 운치를 더한 원두막에서 점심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저 육수를 만들어야 되잖아.
네.
어, 육수에 내려가는 이제 기본적인 재료들 다시다.
아, 멸치. 멸치랑 다시마 들어가면 뭐 이미 게임은 끝난 거죠.
어, 말린 표고버섯이거든. 새우젓하고 또 돼지고기하고 환상의 궁합이거든.
음. 네.
새우젓을 넣으면은 그 맛이 꽉 차는 맛이다. 자, 오늘은 이제 요리가 고기국수니까.
이 고기국수가 원래 그 제주도에서 많이 먹잖아요.
그다음 음, 내가 제주도에서 어, 한 육 년 살았어요.
아, 그래서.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의 또 젓갈이 또 들어가.
어.
잠깐만 기다려봐.
네네네네.
제주도식 고기국수에 들어가는 자연인만의 비법 재료가 바로 이 장독 안에 보관돼 있다는데요. 예, 볼까요?
음, 이것은 표고버섯 젓갈.
아, 표고버섯으로 젓갈도 담가요?
어, 젓갈. 이게 소금으로 버무리다가 맨 위에다가 새우젓을 덮어.
예, 이 표고버섯 젓갈은 자연인표 요리에 빠지지 않는 재료라서 매년 가을마다 담가 놓는다고 해요. 예, 자, 그럼 더욱 깊은 맛을 내줄 특급 비법을 더한 돼지고기 육수가 이렇게 잘 우려질 동안,
겉절이를 담아볼까?
네.
자, 양파를 이제 얇게 채를 써야 돼.
아, 칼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옛날에 내가 요리사회가 꿈이었어.
네.
어, 요리하는 걸 내가 또 어렸을 때부터 즐겨했고,
아.
아, 어쩐지 요 표고버섯 젓갈이 등장했을 때부터 남다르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새우젓을 좀 넣고.
아, 왠지 겉절이 양념마저도 기대가 되기 시작하는데 지금?
음.
이건 뭔가요?
아, 이것은 저 뭐야, 생강, 어, 생강 효소야.
네. 어.
어, 설탕 대신에 이 효소로 또 생강 맛도 나고.
어. 네.
다음으로는
아, 또 들어가는 게 있어요?
고추 효소.
고추 효소요?
어.
고추 예수를 넣으면은 어, 매콤 달콤.
아, 고추로도 이 발효액을 만드는구나.
예, 냉장고가 없다 보니 갖가지 양념들을 이렇게 발효시켜서 보관한다고 해요.
저 지금 이 햇수로 팔 년째 하면서 겉절이에 재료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건 처음이에요. 역대급입니다.
청정에 자연이 키운 다양한 재료로 자신만의 요리법을 개발하는 건 그가 이곳에 사는 큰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손에서는 있잖아. 어, 맛을 내는 아주 신비한 마법 같은 것들이 있어.
아, 이 손에요.
어, 그래서 직접 손으로 이렇게 버무려야 돼.
아, 요리의 장인 같으세요. 아,
내가 다른 것은 잘한다고 이야기를 못 하는데 요리는 누구한테도 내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
네.
예, 탁월한 솜씨에 마법의 손맛까지 더해졌으니 이게 뭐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입맛 돋우는 배추 겉절이, 에피타이저로 그냥 딱이네요. 아.
좀 싱거우면 이야기하고.
아,
괜찮아?
딱입니다.